안녕하세요. 얼굴 지방 흡입을 연구하고 있는 강남더MC의원 원장 김창입니다. 지방흡입은 아주 어려운 수술입니다. 왜냐하면 블라인드 수술이기 때문입니다. 2에서 3mm만의 절개로 수술할 부위를 보지 않고 cannula만 넣어서 양손의 감각으로만 수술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방흡입은 하는 의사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지방흡입을 성공적으로 끝내려면 몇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지방흡입은 서두르지 않아야 됩니다. 수술 시간을 단축하고자 서두르면 한순간의 실수가 바로 패임이나 울퉁불퉁함으로 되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흡입 전에 수술할 부위에 수액을 수천 cc 정도 넣습니다. 그러면 많이 부풀려 있는 상태거든요. 수술할 부위가 설령 실수를 한다 하더라도 2달 전까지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붓기가 빠진 뒤에 나타나기 때문에 수술의 결과는 2달 뒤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수술할 때 서두르면 안 됩니다. 두 번째, 굵은 관을 사용하지 않아야 됩니다. 굵은 관이라 하면 4mm 이상 된 관을 말합니다. 보통 미세관이라 하면 2.5에서 3mm 관을 말합니다. 미세관으로 사용하여야지 약간의 실수도 크게 도드라 보이지 않습니다. 세 번째, 진동식 흡입기를 사용하면 안 됩니다. 진동식 흡입기는 수술 시간을 단축하고자 만든 겁니다. 사용하면 본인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진동하기 때문에 울퉁불퉁함이나 패임이 발생이 됩니다. 네 번째, 아주 오래된 경험이 있는 의사와 같이 수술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절대 서두르지 않으며 상담 시 여러분들과 약속했던 목표가 달성되는 때까지 수술 시간을 정해놓지 않고 서두르지 않고 수술을 하고요. 절대 미세관만을 사용합니다. 진동식 흡입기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수술할 때 센 압력으로도 수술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분과는 틀리게 수술 시간이 조금 긴 편이거나 아주 깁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후유증이 생기지 않도록 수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